자, 조작 스위치가 있습니다. 발신기 어디? 누름 버튼 스위치. 화재가 났을 때 달려가서 눌러주셔야 됩니다. 누름 버튼 스위치, 조작 스위치죠. 공통 기준이 몇 미터 이상 몇 미터 이하? 그렇죠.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 꼭 암기해 주시고 특정 소방 대상물에 매 층마다 설치를 해줍니다. 왜? 우리 경계구역은 각각의 층에 산정을 했기 때문에 발신기 세트함도 매 층마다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삼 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삼 층 발신기로 가가지고 눌러주겠죠. 그쵸? 자, 이때 발신기를 하나만 설치를 하면 안 됩니다. 큰 건축물이다라고 하면은 여러 개 설치해 주셔야겠죠. 그 설치 기준이 수평거리 이십오 미터 이하마다 하나 설치를 해줍니다. 아시겠죠? 자, 수평거리가 지금 오십 미터였대요. 그러면 발신기 세트함 하나 설치를 하고 이십오 미터가 되었을 때 하나를 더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발신기는 보행거리 기준이 붙습니다. 사람이 직접 가면서 눌러주셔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행거리 기준도 추가가 됩니다. 보행거리는 사십 미터마다 하나 추가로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자, 보행거리다라고 하면은요, 복도에 있어서 사람이 걸어갈 거 아닙니까? 이 중심의 거리입니다. 사십 미터마다 하나씩 설치를 해줘야 된다. 보행거리 기준이 붙는다. 꼭 암기해 주셔야 돼요. 자, 위치 표시 등은 함 상부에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함 상부에 위치 표시 등이 상시 점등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에 발신기가 있습니다 하고 나타내주기 위해서. 자, 위치 표시 등을 보면은, 자, 아까 제가 오 도라고 말을 했는데 십오 도죠. 십오 도. 오 도 아닙니다. 십오 도예요. 자, 위치 표시 등을 보면은요, 얘가 십오 도 이상, 십오 도 이상, 거리는요 십 미터. 어디서든지 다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십오 도 이상, 십오 도 이상, 거리는 십 미터 이내에 어디서든지 확인 가능하도록. 부착 지점 십 미터, 부착면 십오 도. 자, 발신기의 외함의 두께가 있습니다. 암기해 주셔야 돼요. 일단 발신기의 외함은, 요 외함은 함이죠. 요 외함은 불연성, 난연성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불에 잘 견딜 수 있도록. 자, 강판으로 사용하는 경우 외함의 두께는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돼요. 그 두께가 일 점 이 밀리미터.
그런데 매립을 한대요. 안에다가 딱 매립을 시켜버린답니다. 그러면 외한 부분이 일 점 육 밀리미터 이상. 아시겠죠? 자, 합성수지관을 사용을 한답니다. 합성수지관을 사용을 하면은 강판의 두께 있잖아요. 여기에 몇 배 이상? 이 점 오 배 이상. 이렇게 암기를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점 오 배 한번 곱해볼까요? 이 점 오 배 해보시면은 삼 밀리미터입니다. 삼 밀리미터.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점 오 배 이상이라고 암기를 하셔도 되고 삼 밀리미터라고 암기를 하셔도 됩니다. 여기 발신기 설치 기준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꼭 암기해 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십오 도 십 미터, 십오 도 십 미터.